모두 잠수 준비.
네, 선장님!
잘 안 들려요?
네, 선장님!
와우!
아, 오늘의 운세 좀 잠깐 볼게요. 오늘의 운세가 얼씨구야인데? 봉황이 하늘로 날아오르는 상이라는데요? <laughs> 내가 오늘의 운세 검색한 것 중에 가장 좋아! 가볍게 한 행동이지만 타인에게 큰 의미로 다가가게 되어 감동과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이 성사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이아와의 계약? 오늘 딴 건 모르겠고 100점까지만 올립시다. 100점까지 솔직히 말하면 3판만 이기면 돼. 그러면 3판 이기고 그냥 띵가띵가 놀러 가자고.
내려간다.
야, 진 막아, 진! 야, 막아!
내려간다.
졌네. 이 개같은 게임 진짜
내려간다.
아, 진짜 이거 다이아로 빨려 들어가나 설마? 아, 근데 오늘 좀 나 하는 꼬라지 보니까 살짝 고향 갔다 올 것 같은데. 고향은 안 돼. 아, 오늘 너무 많이 졌다 진짜. 아, 얘들아 잘하자. 나 지면 간다 그곳으로.
네, 선장님!
<laughs> 나 간다. 아니, 이렇게 된 이상 좀 나라도 그냥 센 챔피언을 해야겠어.
멸렐리아 기기.
면렐리아. 아, 면렐리아 갈까? 르곳인데요, 르곳이? 아이고, 이거 우르곳 하는 사람이 아직 있었구나. 근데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이렐리아는 아직이에요. 샤이의 요즘 필승 카드가 악어거든?
내가 살아있는 한
직공 도란검 1렙 W 레넥톤 보여줄게. 여러분들 그냥 지켜만 보세요. 야, 아이디부터 우르곳 죽음의 돌진. <laughs> 아니, 개무서워. 잠깐만, 나 근데 이거 1렙에 우르곳이 점막, 아니 유체화로 나 넘기면서 딜교환하면 내가 질 것 같은데? 자, 도란 쉴드로 유연하게.
쩔.
아, 네, 쫄았어요. 네, 쫄았어요. 할 말 없으시죠? 내가 쫄았다니까? 네, 당당하게 쫄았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
너 왜 졸로 가냐? 긁어, 긁어! 레넥톤 뭐해! 아, 좀 더 앞에서 긁었으면 됐는데. 아, 젠장. 나 분노 있다, 레넥톤. 아니, 우르곳. 오케이, 라인 땡기는 쪽으로 할게요. 라인 땡기는 쪽으로. 아마 우르곳이 좀 압박받을 듯. 자기 레드 시작한 거 너무 알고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앞무빙만 쳐도 지금 안 쪼네? 뭐지? 오케이, 국콤 가볼까? 생각보다 좀 약한데? 국콤? 이 미치셨나? 이게 확실히 좀 세대를 못 때리니까 뭔가 직공이 애매하긴 하네. 안되겠다. 우르곳 그냥 CS 차이로 이긴다는 마인드로 갈게요.
일단 운명을 건 명승부. 야, 뭐해 유미야!
아직 목숨 6개 남았어.
아이씨. <laughs> 아, 개같은 인생. 와, 대질뻔 반대나? 너무 당연하게 잡는 거라 생각했는데. 깔끔하게 하나만 먹자. 일단 top은 내가 개바르긴 했는데. 설마. 와, 저 녀석. <laughs> CS도 안 먹고 그냥 내 리콜 끊으려고 하네. 와, top솔로 인정. 근데 만일 도란 검이었으면 우르고 잡을 타이밍 안 나왔을 것 같아. 유지력 밀려가지고. 어쩔 수 없네. 아, 이거 팀에서 에이스 역할 내가 해줘야겠는데? 나 가는 중이야.
안녕하세요.
와, 이거 교환 못해? 아, 이거 좀 아쉽다. 아, 이거 만약 비에고가 잘 못 컸으면 아마 되게 우리가 깔끔하게 이겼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top 차이는 계속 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top 차이로 끝날 게임이 아니란 게 문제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번에 그냥 내가 닥치고 그냥 먼저 내려간다. 아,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또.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대질 뻔 봤네. 유미야, 나 힐 좀.
다음 생에서 만나.
아, 힐 안 주네, 섭섭하게. <laughs>
약한 녀석은 힐을 받지 못한다.
약한 녀석은 힐을 못 받는다고? 나 되게 강한 녀석인데요? 나 지금 팀 내에서 2등이야, 2등. 제드 다음으로다가.
저 녀석 잡아! 잡아!
오케이, 유미야, 냄새 맡았구나! <laughs> 아, 너무 야무진데, 쟤. 아, 잠깐만, 야. <laughs> 이거지! 아, 내가 그토록 원하던 게임. 우리 팀 다 어디 갔다 온 거야? 이거 타워부터 쳐자, 타워부터. 좀 막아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랜만에 빅 이벤트였네, 우르곳한테 있어서. 아, 이 개같은 거. <laughs> 개같은 거. 나의 완벽한 플레이를 니달리가 날. 아, 근데 나도 실수했으니까 인정. 나도 내가 피할 생각을 했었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제드도 잠깐만. 야, top에서 내가 비에고를 몇 번이나 잡았는데 비에고 아래 가니까 그냥 바로 흥해버리네. 살짝 그래도 좀 영웅답게 했다. 아, 이거 제드 선생님 없는데 근데. 야, 먹어 빨리! 야, 먹고 튀어! 야, 빨리 먹고 튀어! 전력 먹고 튀어! 티티티티티! 빼면 이긴다! 떼면 이긴다! 오케이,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에요. 감히 안 빼? 감히? 감히 안 빼?
처치했습니다.
감히 안 빼? 미안하지만 이미 top 차이야. 그리고 너는 이겨봤자 버스라고. 빨리 전령 풀어, 전령 풀어. 600원 먹어.
포탑을
오케이, 600원 일단 먹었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개같은 거. 달리야, 그걸 내 물음표 핑을 찍니? <laughs> 달리야. <laughs> 기분도 꿀꿀한데 그냥 텔도 이런 식으로 쓸게요 그냥. 아, 유미 물음표 핑 죽여버리고 싶네. 유미 갈기갈기 갈기갈기 찢어. 아, 우르고 진짜 개킹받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 진짜 개빡친다. 아니, 고열에다 아직도 21분인데 고열에다 또 못 바른 애한테 내가 져야 돼? bottom은 4렙 차이 나네? 카이사랑 이즈랑? 어떻게 하면 4렙 차이가 날 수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유미야 뭐해? 유미 정말 죽여버리고 싶네. <laughs> 아, 이 판은 좀 아쉽다. 그래도 이제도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좀 달리랑 유미가 <laughs> 아, 뭐 그래, 다 열심히 했을 텐데. 오늘 저녁은 지옥에서 먹는 걸로.
다이아에서 먹는 거지, 바보야.
까비. 좀 느낌이 넥서스 좀 깨게 한 것 같네.
아, 이 개같은 놈들 진짜. 아, 진짜. 아, 이 개같은 자식들. 내가 너네 진짜 내가 정성 들여가지고 내가 리포트한다 너네 진짜. 유미 심보가 아주 고약합니다. 좀 내로남불이 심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팀 내에서 꼴등, 아주 압도적으로 꼴등. 근데 이런 사람이 남 탓을 시전한다? 협곡을 즐겁게 할 수 없다는 얘기야. 이 녀석은 좀 그에 맞는 대가가 있어야 맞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 니달리 일로 와. 니달리 너 신고 안 할 줄 알았지 내가. 니달리 제 생각에 유미급으로 심보가 아주 생각해보니까 둘 다 고양이 까였네요. 갑자기 기분이 더 나빠지네. <laughs> 제 생각에 이 녀석도 굉장히 못했는데 잘하는 사람 플레이를 까네요. 근데 그걸 지켜보자니까 너무 속이 막히고 답답해서 이렇게 신고를 하는 게 아닐련지요. 좀 그에 맞는 대가가 내려지길 빌겠습니다.
마음의 편지도 이렇게 구구절절하진 않을 듯.
아, <laughs> 내가 다이아 1 만들어줄게. 위기는 곧 기회.
형, 저 금방 들어오셨네요. 진짜 어지럽습니다. 저 진짜오가 카정 들어가서 8데스 받길래 빨리 런 쳤습니다.
나쁘지 않네. 아, 근데 호다 좀 오랜만에 듀오한다. 좀 잘 부탁할게.
아, 알겠습니다. 형 또 보내드릴게요, 잠깐.
오케이. <laughs>
<laughs>
아, 아무리 봐도 오늘 백점각이었는데 진짜. 아.
저 다이아 3 갈 것 같은데요, 형. 다이아 3 가면 저도 1대1 게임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철권? 아, 나 생각해보면 나 이제 곧 있으면 온다. 조이스틱 온대 이제.
아, 진짜요? 몇 판 하고 중고나라에 올리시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 호사, 너가 살래? 내 거?
저는 스틱 못 다뤄서 안 사요.
아니 뭐 아니면 우리 시청자 중에 필요하신 분 있을 듯, 내 생각에. 우리 시청자분한테 좀 싸게 팔아야겠다. 아니 프리미엄 붙여서. <laughs> 말이 그렇다 이거죠 여러분들. 오케이. 아, 사인까지 해드려야지 당연히. 한화 선수들 사인? 한화 샤이로 안 될까? <laughs> 그럼 한화 매드라이프까지 돼? 둘로 하면 안 될까? 둘로?
형 몇 연패 중이에요?
4연패.
4연패요? 얼마 안 하셨네.
<laughs> 고산아, 우리 짧고 굵게 가자.
I like to love you every day.